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이 스톱워치에 대해서 시간 맞추는 방법이라든지 알람 설정, 각종 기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앞면에는 시간, 분, 초가 나와 있고요. 뭐 좀 제가 이거 사용한 지 한 일 년 정도 지나가지고 지워졌는데 스타트, 스톱, 메모리, 그리고 클리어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측면에 보시면은 위로 올리면 현재 시간이 나오고요. 가운데로 가면 count up. Count up은 스타트를 누르면 현재 공부한 기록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지 누르면 멈추고 다시 처음부터 하고 싶으면 클리어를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됩니다. 또 하나는 세 번째는 카운트 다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거는 시간을 예를 들어 한 시간을 설정해 놓고 시작을 해 놓으면 한 시간 정도 알람이 맞춰집니다. 이건 지금까지 간단한 기능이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을 보겠습니다. 지금 이 부분은 소리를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여기 스피커가 있고 여기 부분에는 건전지가 들어있습니다. 지금 엘알 사십사 건전지가 들어있고요. 다 쓰면은 이 다이소에서 천 원 정도 하니까 이걸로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건전지를 넣겠습니다. 건전지를 넣으면은 초기화가 되어 있습니다. 시계를 일단 맞추려면은 여기서 이 스탑 버튼을 삼 초간 누릅니다. 삼 초간 누르면 지금 깜빡깜빡 하는데 이걸 누르고 시간을 맞추고 뭐 에이엠인지 아닌지 맞추고 시간 몇 분인지 몇 초인지 하고 스타트를 누르면 현재 시간이 맞춰집니다. 그리고 알람 기능이 있는데요. 보통 이런 종류의 알람 기능은 이 메모리를 누르면 이 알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아까 맡은 시계와 똑같이 스타트를 쭉 누르면은 이제 몇 시에 맞출 건지 알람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섯 시 삼 분에 알람이 울린다는 소리입니다. 현재 이렇게 생긴 모양은 거의 다 동일하니까 참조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